나라의 빛을 모으는 사람 사랑합니다. 나라조, 빛광, 무리위, 나라의 빛을 모으는 사람, 처음과 끝이 똑같은 사람, 인천광역시의회 조광휘 시의원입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정신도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천광역시의회에 들어오기 전에 인천광역시의회 배드민턴 협회장, 인천광역시 생활체육회 부회장을 역임하면서 한 20여 년간 스포츠계에서 함께 시민들과 해왔는데요. 일명 우리 시민들이 말씀하시길 스포츠맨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래형 관광 도시가 되려면 교통수단의 문제가 되는데요. IMOD 버스, 부르면 달려오는 그런 버스를 영종국제도시에 유치해서 시행하고 있는데 주민들의 반응이 굉장히 높습니다. 교통 소외 지역에 있던 이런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고 관광객들도 그때그때 부르면 탈 수 있게끔, 이건 시간 편리성도 관광의 중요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종국제도시가 이제 섬이다 보니까 다리는 있지만 많은 관광객들이 전철이나 자동차가 아닌 자전거로도 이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고요. 관광 둘레길 8월 달에 용역이 완성이 됐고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어서 올 것 같습니다. 인천은 이제 국제도시를 지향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거듭나기 위해서는 인천의 이제 특성과 강점을 고려해서 시대가 요구하는 그런 과제를 수행해 나가는 것이 첫 번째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어느 공항을 가든 국제공항에는 종합병원이 있는데 영종국제도시도 조속히 공공의료 서비스, 필수 의료 서비스 격차를 해소하고 그 세계인의 안전, 국민의 생명권 보장을 위해서는 공공종합병원이 반드시 조기에 설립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MRO 항공산업을 최근에 이제 가시화되고 있어서 그에 대한 기대 효과도 커지고 거기에 따른 맞춤형 인재 육성도 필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영종국제도시에 마이스터고라든가 사이버국제대학교라든가 인재 육성을 해나간다면 앞으로도 영종국제도시로 거듭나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시민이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 마음을 읽고 소통할 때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우리 인천시와 국가를 움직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시민의 마음처럼 항상 인천시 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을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두 번째 소소 인터뷰를 하는데요. 처음부터는 편안한 것 같은데 역시 방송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늘 편하게 우리 스태프들이 해주셨는데 다음 하시는 의원님들은 평상시 해왔던 대로 더욱 편하게 말씀하시면 좋은 방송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열심히 하세요.